안녕하세요. 제인존슨 역의 조영화입니다. 제가 사실 편지를 써왔어요. <laughs> 그 마지막 편지씬 때 매 공연마다 저는 편지를 받았는데 제가 편지를 이렇게 드린 적은 없었던 것 같아서 오늘 편지를 좀 써왔는데 최대한 빨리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제인, 버드 해리, 프레디 심슨, 케이트 코벳, 잭 마시, 빌리 후커, 스텝 선생님들, 그리고 뉴프로 대표님, PD님, 매니저님, 연출님, 조연출님, 도와주신 모든 연출진 선생님들, 그리고 그동안 다이아몬드 살롱을 찾아주신 관객 여러분들, 여러분들을 만나서 평생 잊지 못할 추억을 만난 거
애기.
만든 것 같아 정말 기뻤어요. 덕분에 공연도
무사히 마무리하고 <laughs> 웨스턴 스토리에 참여하게 돼서 진심으로 행복했습니다. 솔직히 이 정도로 사람들의 관심을 끌 수 있을 거라는 생각 못 했거든요. 사람들이 생각보다 서부극을 훨씬 좋아하더라고요. 그건 아마 우리가 연습실에서 행복하게 보낸 시간들 덕분일 거라 생각해요. 그 덕분에 지금의 공연이 완성되었고, 그래서 더 많은 사람들이 서부극에 열광했는지도 <laughs> 모르죠.
서부에 열광했는지도 모르죠. 이제는 말해야 할 때가 된 것 같아요. 저는 여기를 떠나려고 해요. 알잖아요. 여긴 서부니까. 서부의 정신에 따라 각자 새로운 신화를 개척해야 하니까요. 어디 가서든 내 삶의 주인공은 나 자신이라는 거 잊지 말고 더 멋진 내일을 기대하며 오늘을 살기로 약속해요. 알았죠? <laughs> 여러분들이 어디에 있든 늘 응원할게요. 오빠도 언니도. <laughs>
오, 어떻게.
이상 제인 존슨의 조영화였습니다.
이상 제인 존슨이었습니다.